이천팔 년 오 회 한국사 능력시험 문제. 자, 이것도 어떻습니까? 이것도 다음 자료에 보이는 정치적 변동의 결과. 이 자료가 팩트입니다. 이게 팩트고요, 지금. 이것의 결과 나타나는 결과로서 일어난 사실은 뭐야? 그러니까 뭐야? 이게 무슨 팩트인지 이 사실을 알아야 되겠죠? 그리고 그 이후니까, 그 이후니까 결과는 이후라고 그랬잖아요. 뭘 묻고 있는 문제다? 시기와 관련된 문제구나. 이렇게 판단하셔야 된단 말이야. 이해하겠어요? 이해하겠어요? 그냥 문제에 매몰돼 버리지 말고 문제가 요구하는 포커스가 뭐냐? 이것을 제대로 찾는 게 빠를, 빨리 답을 찾는 요령입니다. 자, 이해에 고구려에서 대란이 일어났다. 싸우다가 죽은 자가 이천 명이 넘었다. 백제 본기에서 말하기를 정월 병오일에 고구려에서 중부인 둘째 부인의 아들을 왕으로 세웠는데 나이가 여덟 살이었다. 그런데 고구려 왕 안원왕에게는 부인이 세 명이 있었는데 정부인은 아들이었고 둘째 부인 아들을 세자로 삼았는데 그 외가에 추군이 있었다. 셋째 부인, 아, 대중소 이랬는 뭐야. 큰 부인을 대부인, 그 다음에 중부인, 소부인, 말 되죠. 소부인 셋째 부인에게도 아들이 있었는데 그 외가는 세군이었다. 고구려 왕이 병들어 눕자, 고구려 왕이 지금 누구야? 안원왕이죠. 안원왕이 병들어 눕자, 예, 그 외갓집은 세군과 추군, 그죠? 둘째 부인의 추군과 셋째 부인의 세군이 각각 자기네 그 딸이 낳은 아들을 왕자로 세우려고 싸웠다. 그 결과 세군 측에서 죽은 사람이 이천 명이나 넘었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? 결국은 안원왕 이후에 누구한테로? 양원왕에게로 왕위가 넘어갑니다. 이게 말이에요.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사료일 겁니다. 여러분들한테. 그래 안 그래? 이렇게 어려운 사료가 더구나 이건 뭐야? 일본서기에 나온 우리 측 사료가 아니에요. 그러니 여러분들이 배웠겠습니까? 수능이나 그동안 교과 과정에서 전혀 다루지 않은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. 알겠죠? 이런 문제들은 난이도가 가장 높은, 알았어요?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자, 그러나 대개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문제가 나와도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. 대개 본, 그러니까 보기에서 이렇게 난이도가 높으면 여기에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. 알겠어요? 그래서 선택지 일, 이, 삼, 사, 오 번 가운데 오답을 걸러내서 정답으로 가는, 알겠어요? 그런 방식을 취해야 돼요. 전연과 백제로부터 침공이 이어져서 예, 고구려 세력이 크게 크게 위축되었다. 예, 이거 언제예요? 전연한테 욕하는 게 아닙니다. 전연이에요. 또 백제한테 침공이 있었다. 여러분, 백제가 고구려 왕을 죽였다. 언제야? 이거 삼백칠십이 년, 삼백칠십일 년 고국원왕이 백제 누구한테? 근초고왕한테, 근초고왕한테 싸우다가 폐사당합니다. 그죠? 예, 그 다음에 이제 시기가 틀렸고요. 시기가, 시기가. 그죠?
그, 어, 이 양원왕에서, 안, 그러니까 안원왕에서 양원왕으로 왕위가 교체되는 게 오백사십오 년인데 이게 지금 몇 세기 상황이야? 육 세기 상황이라면 시기가 육 세기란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일 번은 사 세기 전연과 백제의 침공을 당해서 고구려가 한때 위기에 빠졌다. 이것은 삼 세기 고국원왕이니까 시기적으로 틀렸지 않냐. 하나씩 걸러내자 이거예요. 이 번 을파소를 통용하여 진대법을 시행, 이건 여러분 알죠? 몇 세기? 이 세기. 진대법을 시행할 때는 이 세기 을파소가 어느 왕 때? 고국 천왕 때입니다. 오케이? 예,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국사 그 내용에서 다루는 내용이니까 알 거고요. 삼 번 내분을 틈타서 백제와 신라가 고구려를 협공하여 한강유역을, 그렇죠. 이때 이렇게 고구려가 양원왕에서, 안원왕에서 양원왕으로 왕이 교체가 되면서 고구려 그 중심부에서 예, 정변이 있어가지고 이천여 명 그, 그 떼죽음을 당하는 이런 위기가 도래하자 이 틈을 타가지고 예, 오백오십일 년, 그죠? 오백오십일 년, 예, 백제와 신라가 고구려를 협공하여 한강유역을 차지하였다. 여러분 이때 백제는 누구겠어요? 그렇습니다. 백제 성왕이겠죠. 신라는 누구야? 진흥왕이에요. 근데 누가 배신했어요? 진흥왕이 실, 그 백제를 배신하고 한강유역을 혼자 다 먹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사 번 고구려의 내란을 정벌한다는 명분으로 당태종이 요동지역을, 당태종이 요동지역을 침략했다. 이거 보세요. 이것도 뭐야? 육백사십오 년 어디 싸움에서? 양, 양만춘이가 어느, 어느 싸움에서? 안성 싸움에서. 그죠? 이렇게 오답들을 제거해 나가면 정답이 드러납니다. 그죠? 부족적인 오부를 행정적 오부로 개편한 것, 또 부족장 세력을 약화시키고 중앙집권체제를 강화시켰다. 우리가 앞 문제에서도 풀어봤었죠. 그래 안 그래? 중앙집권화를 강화시켰다. 그러면 예, 이것은 이 세기 고국천왕 때예요. 알겠어요? 고국천왕 때 이미 중앙집권화를 시작했다. 정답은 뭡니까? 정답은 예, 육 세기 상황이니까 어디라고요? 삼 번이 답이죠. 삼 번. 꽤 어려운 문제입니다. 그래요 안 그래요? 여러분. 그래서 이렇게 예, 보기의 사료 내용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 사료를 통해서, 이 사료를 통해서 육 세기라는 시기를 추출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 안 그래? 왜냐하면 사료 자체가 듣보잡이거든요. 알겠어요? 그래서 이게 나오지 않으면 밑에에서도 답을 찾기가 사실은 어려워요. 알겠어요? 그래서 난이도 극상에 관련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요건 못 풀었어라고 너무 좌절하지 마십시오. 알겠어요? 어쩔 때는 버릴 수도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왜? 이것까지 다 하려면 그럼 우리가 이제 일본 서기까지 다 공부해야 됩니까? 그러지는 않습니다. 알겠어요? 그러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웬만큼 되면은 이런 것들은 버릴 수도 있다. 알겠어요?